노정기, 이육사. 목숨이란 마치 깨어진 뱃조각. 여기저기 흩어져 마음이 고죽죽한 어촌보다 어설프고 삶의 티끌만 오래 묵은 포범처럼 달아매었다. 남들은 기뻤다는 젊은 날이었건만 밤마다 내 꿈은 서해를 밀항하는 정크와 같아 소금에 절고 조수에 부풀어 올랐다. 항상 흐릿한 밤, 암초를 벗어나면 태풍과 싸워가고 전설에 읽어본 산호도는 구경도 못하는 그곳은 남십자성이 비춰주도 않았다. 쫓기는 마음 지친 몸이길래 그리운 지평선을 한숨에 기오르면 시궁치는 열대식물처럼 발목을 오여쌌다. 새벽 밀물에 밀려온 거미이냐 다 삭아빠진 소라껍질에 나는 붙어왔다. 먼 항구에 노정에 흘러간 생활을 들여다보며.